고난주간 맞이해서 이렇게 열여섯 번째 이 시간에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짐을 덜어주시는 예수님, 짐을 덜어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세상에서 큰 일을 하신 분들을 보면 사생이라는, 사생활이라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대기업을 이룬 회사 총수들이나 큰 업적을 남긴 예술가들, 학자들을 보면 자기 일에 몰두하느라 가족도 배우자도 자녀도 심지어 자기 몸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단에서 제자훈련으로 평생을 헌신했던 그 옥한흠 목사님이라고 이제 돌아가셨지만 굉장히 아주 참 존경할 만한 삶을 사신 그런 목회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참 그런 하나님의 사역은 너무너무 참 잘하셨는데 가정은 없었다고 합니다. 가정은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해준 일이 없고요. 아들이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싶어서 밤에 기다리다가 아빠 이야기 좀 해요. 그러면 그래 알았어. 그래놓고 아버지가 잠깐 방에 들어가셨는데 안 나오시더래요. 들어가 봤더니 옷 입은 채로 쓰러져 갖고 그냥 잠에 빠져 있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봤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가 없었다. 이렇게 말하는 그 아드님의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참 그러면서 그렇게, 그렇게 사셨대요. 여러분 뭐 위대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우리 부모님 세대의 분들을 보면 자식 키우고 내 집 마련하고 또 일하시느라 정말 뭐 아내에게 구리반지 하나 사, 사줄 그런 여유도 없으셨고 가족끼리 여행은커녕 변변히 외식 한번 하지 못하시면서 정말 일만 하셨던 그런 우리 부모님들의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다 가족 위해서, 자녀 위해서, 살기 위해서 그렇게들 살았습니다. 그럼 그, 그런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개인의 삶이 완전히 무시되었던 한 여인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마지막 일곱 말씀을 남기실 때의 세 번째 말씀으로 바로 그 여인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도대체 이 여인의 삶이 어떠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자체가 개인의 삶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그런 처사였습니다. 동정녀 탄생. 처녀의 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심으로 모든 인간에게 흘러내려오는 원죄성의 유전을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마리아 입장에서 약혼자가 있었는데 떨컥 임신이 된 것입니다. 본인은 약혼자에게 손목도 한번 잡힌 일이 없는데 더구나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결백한 입장이었는데 배는 점점 불러오는 것입니다. 마리아 자신의 속마음을 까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지 않았겠습니까? 오죽하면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았을 때 사람 좋다는 요셉이 약혼을 이렇게 깨려고 하였겠, 하였겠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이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여러분, 요셉이 조용히 끊고자 했던 것은 만약 이 일이 공개적으로 드러나게 되면 마리아는 부정, 그 부정을 저지른 여인으로 돌에 맞아 죽어야 했습니다. 간음하다 걸린 명백한 증거 임신을 하였으니 돌에 맞아도 몇 번을 맞아야 되고요. 화형을 당해도 몇 번을 화형을 당해야 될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지금 동정녀였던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것은 바로 그 끔찍한 죄인으로 낙인 찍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마리아에게 임신 사실을 통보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드러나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 한마디로 성은을 받은 거 아닙니까? 이 기가 막힌 명령, 너무 일방적인 명령을 지금 이 마리아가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마치 왕후 에스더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백성들이 몰살당한 처지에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면서 그 남편 아하수에로 왕을 만나러 간 것 같은 그런 각오로 대답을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저는 마리아가 일평생 짊어지고 갔을 그 괴로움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요셉의 입장이었다면, 남편 요셉의 입장이었다면 자기 부인 마리아를 보면서 평생 어떤 의문점을 가지며 살지 않았을까요? 이 여자 이렇게 경건한 척 하지만 예수의 친아버지가 과연 누구였을까? 물론 요셉도 하나님으로부터 통보를 받긴 하였지만 요셉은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이 불쌍한 여자를 보호하시려고 희한한 말씀을 해주신 것인지도 몰라. 도대체 그 남자가 누구이길래, 누구였길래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는가? 여러분, 별별 상상을 요셉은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마리아는 평생 남편으로부터 예수의 친아버지가 누구냐는 의심의 눈총을 받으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동생들하고는 아버지가 다른 형제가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 짐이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여러분, 이뿐입니까? 오늘 본문의, 본문을 한번 상, 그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육신의 어머니로서 자식의 임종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고통일까요? 그것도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아들을 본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coughs> 군인들이 속옷까지 나누어 가진 것을 볼 때 벗겨, 벌거벗겨진 채로 십자가형을 당하셨을 것입니다. 서른세 살 정도 되는 청년이 벌거벗겨진 채로 매달려 있는 모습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심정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양손과 양발에 쾅쾅 대못이 박힐 때, 그리고 예수님의 그, 그 음성이 그 아 하면서 그 신음소리를 내실 때, 고통의 그 신음소리를 내실 때마다 그 어머니의 마음은 갈갈이 찢겨질 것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막 그 장면을 한번 그려보면 정말 그 마리아가 당했을 그 고통이 어땠을까? 모르긴 몰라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통곡하고 있었을 때 옆에서 있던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아마 그 어머니 마리아를 그 부축히고 이렇게 막 부둥켜 안으면서 그리고 울고 있지 않았을까요? 거반 다른 여인들이 예수님의 어머니를 부축하면서 위로하며 그 예수님이 죽어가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지 않았겠냐는 것입니다. 그런 어머니를 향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coughs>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할 때 애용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 육신의 어머니에게 죽, 죽기 직전까지도 이렇게 효도를 이야기하시는, 효도를 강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그 말씀으로 뭐 한두 번 우리가 말씀 듣고 또 은혜 받은 그런 그 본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고난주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갑자기 예수님의 고난을, 고난을 우리가 나누다가 단순히 효도만을 강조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이해하려니까 좀 뭐가 문맥이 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효도만을 강조한 말씀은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더 이상 설교 준비를 못 하겠더라고요. 만약 효도만으로 본다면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저도 이 고난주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는 절반밖에 우리가 이렇게 받지 못하겠구나 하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저께 집에 못 들어갔습니다. 밤새도록 엎드려서 졸다가 자다가 졸다가 자다가 그러면서 밤새도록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깨닫게 해주신 그런 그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용해 먹으시는 분이 아니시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이용해 먹으시는 분이 아니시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실 이용당한다는 마음으로 살지 않았는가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 회사에서 사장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가정은 포기하시오. 남자가 큰 일을 하려면 짜잘하게 가정에 연연하면 어떻게 일을 하겠소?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지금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야 하는 분들 많이 계실 것입니다. 주말에도 가족과 함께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자분들이 그렇게 그런 말씀들을 해요. 가족, 그 우리 남편 얼굴 본 적이 언제인지 잘 모르겠다고. 그런데 물어보면 그 사장님은 더합니다. 회사 세우느라고 가족도 버리고 자녀도 버리고 회사 공장에서 칼잠 자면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사를 세웠다는 거예요. 타의에서 이용을 당했던지 스스로 자신을 이용했던지 아무튼 회사를 위해서 출세를 위해서 그렇게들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 직업이라는 것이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직업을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그 일을 하라고 나를 부르셨다. 이 부르심의 확신 속에서 우리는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너무 힘들 때는 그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싶은 심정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왜 나를 그 이런 회사로 몰아가셔서 가족도 없이 일만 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 남편을 그런 회사로 하필이면 보내셔서 남편 얼굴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셨는가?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피해의식이 있을 것입니다. 가슴을 들여다보면 모두 크고 작은 그런 멍이 있을 거예요. 저 역시 목사로서 그런 멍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생각하면 개인적으로 제게 힘든 그런 일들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우들은 더 많이 힘드실 텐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플러스 알파를 더 해야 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충성해야 됩니까? 오늘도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시느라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어제 저녁까지 늦게까지 일하셨을 텐데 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새벽에 또 일어나서 이렇게 나와야 하니 이거 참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다 보니 이런 의구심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용해 먹으시는가?
마리아를 이용해 먹으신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이용하시는가? 이것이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멍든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이 세 번째 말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일 사랑하셨던 애제자 요한을 소개시키시면서 이 요한을 아들로 생각하십시오. 이 요한이 이제 아들 몫을 할 것입니다. 어머니 마리아의 짐을 지금 덜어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 예수님의 마음, 지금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예수님의 그 진정성, 예수님께서 정말 그 마리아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 어머니의 짐을 덜어주고 싶은 그 마음이 느껴지시는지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더 이상 아들로서의 역할을 못하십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그 아들의 역할을 요한에게 맡기시면서 어머니, 이제 이 요한을 통해서 인생의 그 짐을 좀 더십시오. 좀 효도, 공경받으십시오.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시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저는 이 말씀을 단순히 마리아에게만 하신 말씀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부르신 호칭을 보시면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으시고요, 여자여라고 부르셨습니다. 신학자들 중에 이 호칭을 어머니로 그냥 해석해야 된다, 또는 높여 부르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공생애를 마치시는 시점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육신의 어머니가 무슨 의미가 그렇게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제 미션 완수입니다. 사명 완수예요. 이제 공생애로서의 사명은 거의 완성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는데, 피 흘려 죽으시는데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엄밀히 말하면 마리아도 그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사명 완수했다. 이제 당신 어머니지만, 물론 당신이 어머니지만 그 혜택이 돌아가니까 이제는 끝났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이용해 먹으시는 입장이라면 이제 사명 완수되었으니까 끝났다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죽으시고 사흘 후에 부활하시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은 그렇게 보면 이 시점은 인간 간에 연결된 고리가 끊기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자여라고 부르지 않으셨을런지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본문이 인간적인 효심만을 나타내는 말씀이셨다면 예수님은 이 시점에서 요한을 소개하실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 염려하지 마세요. 저 사흘 후에 부활합니다. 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 어머니보다 어머니 앞에서 죽는 것보다 더 큰 불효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머니보다 먼저 죽는데, 그것도 비참하게 처형당하 죽으시는데 그보다 더 큰 불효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셨을 때 제일 먼저 어머니 마리아를 찾아가셔서 자신을 보이시면서 어머니, 어머니 눈물 닦으세요. 저 이렇게 다시 살아났어요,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효도하는 아들의 입장으로라면 마땅히 그래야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성경 어디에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찾아가 위로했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육신의 어머니라는 연결고리는 임종을 그 이미 임종하시면서 끊긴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미 끝났다는 그 인정, 그 인정하신 표현이 아닐까요? 그러니 어머니 대신에 여자여 보소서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을런지요. 그러면서 평생 마리아가 짊어졌던 그 인생의 짐을 요한을 소개하면서 그 짐을 가볍게 해주고 싶어 하신 것은 아니겠느냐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가 그렇게 볼 때 마리아가 평생 짊어졌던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짐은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도 짊어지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각자 짊어지고 있는 그런 짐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그 인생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거운 짐에 눌려있는 것을 원치 않으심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면서 요한을 소개시켜 주셨지만 이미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같은 말씀 아닌가요?
예수님께서 지금 마리아에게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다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씀이나 아, 그, 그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들에게 인생의 짐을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 효도 받으세요 하시는 말씀이나 여러분 일맥상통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길 원하시는 마음을 깨달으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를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육신의 부모님을 향해 효도해야겠다는 다짐을 좀 합시다. 효도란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리는 것입니다. 효도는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리는 거예요. 평생 자식이라는 짐을 지시고 힘겹게 사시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부모님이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에게 최고의 것을 제공하신 유능한 부모님만, 부모님이 있으신가 하면 정말 자식에게 지우개 하나 제대로 사주지 못하셨던 그런 무능한 부모님도 계실 것입니다만, 여러분, 부모는 이 자식이라는 무거운 짐을 다 지고 삽니다. 다 무거운 거예요. 자식에게 최고의 것을 제공한 부모만 무거운 짐을 진 것이 아닙니다. 정말 자식에게 제대로 해주지 못한 그 부모 심정은 어쩌면 더 무거운 짐을 지면서 더 무거운 마음의 부담감을 가지면서 우리를 키우셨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리아를 보시면서 그 짐이 너무 안쓰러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임종을 앞에 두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를 돌보실 수 없으니까 요한에게 부탁한 건 아니겠습니까? 여자의 보소서 아들이니다. 요한아, 내 어머니라. 나를 위해서 대신 효도해 다오. 그 부탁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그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부모님의 모습을 보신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그 부탁을 하지 않으시겠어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아무개야, 너의 부모 아니냐, 너의 부모 아니냐, 너의 부모다. 그러면서 정말 부모를 부탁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의 부모를 누가 돌보아 드리겠습니까? 점점 연세가 드셔서 이제 힘이 없으시고 자꾸 아프신 것도 생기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판단력도 흐려지는 부모님을 누가 돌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돌봄을 받는 아들이 아니라 돌보아주는 아들로 돌아와야 합니다. 돌봄을 받는 딸이 아니라 돌보아주는 딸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것이 결혼이에요. 그래서 내 부모를 떠나 둘이 합치라는, 부모를 떠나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결혼제도에 말씀하신 거예요. 부모를 떠나라는 것은 이제는 아이로서 돌봄은, 돌봄을, 돌봄을 받는 아이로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고 이제는 부부가 되어서 성인이 되어서 다시 부모에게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보아주는 아들로, 돌보아주는 딸로 돌아오는 것이, 그것이 결혼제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모 공경이라는 것을 통해서 바로 그런 거를 말씀하는 거예요. 부모 공경을 통해서 축복까지 상으로 주시면서 내 부모를, 너의 부모를 부탁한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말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부모 공경, 제발 너의 부모를 너희가 이제는 책임지고 돌봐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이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 형통의 복, 장수의 복을 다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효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님의 정말 짐을 덜어드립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나의 짐을 가볍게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읍시다. 이 세상에 내가 짊어진 짐만큼 무거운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팔다리가 잘리는 아픔보다도요, 내 발바닥에 있는 티눈이 훨씬 더 아픈 법입니다. 마리아만 피눈물 쏟으며 그, 그 인생의 짐을 느낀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나라 모든 어머니들이 그 인생의 짐을 지며 사셨습니다. 특히 한남동, 보광동, 이태원의 어머니들, 제가 볼 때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 언덕배기, 이게 보통 언덕입니까, 이게? 그래서 한남동, 보광동, 이태원 어머니들만큼 관절, 관절 수술하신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아마 저 평지에 있는 그 가난한 동네라도 평지에 있는 어머니들은 별로 그렇게 관절 수술 많이 안 하셨을 거예요. 제가 몇 달 전에 한남역에서, 한남역에서 이제 올라오는데요. 그 언덕배기, 한남역에서 올라오는 언덕배기 얼마나 고바입니까? 거기를요, 기역자가 되신 할머니가, 조그만 할머니가 기역자예요. 허리가 꺾여갖고 기역자로, 기역, 딱 기역자입니다. 그렇게 걸으시면서 당신의 몸보다 더 큰 그 박스들 모으셔갖고요, 그거를 짊어지고 그 칼티에 넣, 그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끙끙거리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너무 안쓰러워서 이제 그 할머니의 짐을 대신 이제 끌어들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평생 그렇게 사신 것입니다. 평생 그러면서 자식을 그렇게 키우신 거예요. 그게 몸이 배어서 이제는, 이제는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도 그 박스 보면 저거, 저거 몇십 원인데 저거 모으면은 그래도 몇백 원, 몇천 원 받을 수 있는데 그, 그 마음에 그걸 못 지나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그 무거운 짐을 끌고 올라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언덕배기 올라오셔서 보광동으로 다시 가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지나서. 제가 그 모습 보면서요, 가슴이 막 그 점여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그 인생의 짐이 얼마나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 짐 우리 어깨를 누를 때 우리는 죽고 싶다는 마음을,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나 정말 죽고 싶다, 그냥 빨리 천국 가고 싶다, 이런 마음들 아마 다 가져보셨을 거예요. 심지어 그 짐이 너무 무거울 때는 하나님이 원망스럽다는 생각도 가져보셨을 것입니다. 그때 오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요한을 아들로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요한을 의지하며 사시라는 부탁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바로 우리들의 우리들의 요한이 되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이렇게 말하면 좀 불경스러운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들의 아들이 되어 주신 거예요. 요한의 역할을 우리 예수님이 대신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아들이 되어 주셨습니까? 죄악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정말 끙끙거리면서 우리 가고 있는 우리들 아니었습니까? 죄악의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고 우리가 끙끙거리며 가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 짐을 대신 짊어져 주셨잖아요. 십자가는 바로 그 짐을 절, 짐을 져주시는 바로 그 장소가 아닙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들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실은 요한의 역할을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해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어주심으로 우리 인생의 그 무거운 죄악의 짐을 예수님이 대신 짊어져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발자국이라는 유명한 그 이야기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걷던 그 길 중에 제일 힘들고 어려웠던 그 순간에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 왜 내가 제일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 어디 가신 거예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 그 발자국을 자세히 보아라. 누구의 발자국인가? 그, 그, 그 길이 너무 거칠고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예수님이 대신 업어주셨던, 그래서 예수님의 발자국이었지 내 발자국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자국이었다는 그 감동적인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십자가는 바로 그 사랑을 보여주신 곳입니다. 그 무거운 죄악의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면서 요한을 소개시켜 주신 것, 마리아에게 요한을 소개시켜 주신 것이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바로 우리의 요한이 되어주셨고 또 우리 인생의 짐까지도 예수님은 짊어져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앞에 나오면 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그 짐을 내려놓읍시다. 우리가 짊어지고 있지 말고 우리가 그 짐을 내려놓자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놓기 힘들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 아닙니까? 그 주님께 우리가 우리의 짐을 내려놓으면 우리 주님께서 그 문제, 그 어려움들, 그 아픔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정말 우리의 나음을 위해서 여러분 주님께서 그렇게 죽어주셨다는 것을 우리 생각하면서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 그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시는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되시기를, 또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